자, 우리 제주를 수식하는 여러 가지 단어 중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보물섬 제주. 근데 이게 말뿐이 아니라 실제 우리 제주에서 보물이 나왔다는 아주 특급 정보를 가지고 제가 이 자리에 나왔는데, 아, 이거 이제 분위기를 보면은 보물이 어딘가 숨겨져 있을 것 같긴 한데 이거 인간적으로 좀 너무하네. 여기서 지금 찾으라는 거예요. 예, 지금 날씨가 한 35도쯤 되는데 알았어. 뭐 나 일단 말 잘 들으니까 기다려보세요. 내가 찾아갖고 올게. 보물아 기다려라. 내가 간다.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아, 여기가 아닌가? 보이는 건 온통 돌과 흙더미뿐. 없잖아, 없어. 찾았다. 하우스. 이게 이 동네에서 가장 큰 하우스인 것 같아요. 여기 있을 것 같아. 아, 볼까? 오! 오, 진짜 보물이 있어. 오! <laughs> 보물 있습니다. 들어오세요. 이야! 싱그러운 초록의 잎사귀로 가득한 이곳은 포도밭인데요. 포도 모양이 예사롭지가 않습니다. 길쭉하게 가지처럼 생긴 이 포도가 바로 오늘의 보물입니다. 사장님 같은 경우에는 김중배의 다이아몬드 반지가 더 좋아요? 아니면 블랙 사파이어가 더 대단하다고 생각하세요?
블랙 사파이어죠. <laughs> 예, 지금 이게 뭐 우리나라는 전국적으로 이제 뭐 재배하는 데가 뭐 거의 없는 상태고, 이제 제주도에 이제 우리 단지별로 한 건 이제 전국적으로 최초고.
이게 안 짓던 농사를 갑자기 신품종을 도입을 한다고 했을 때 좀 불안하지 않으셨어요?
아, 뭐 당연히 불안한데 이제 뭐 도전한다는 마음으로 이제 뭐 최선을 다해보자 해갖고 뭐 12농가가 이제 합의하에 이제 시작하게 됐습니다.
네. 제주에서 블랙사파이어 포도가 출하된 것은 올해가 처음인데요. 2년 전 한경면의 12농가가 포도 생산 단지를 조성해서 올해 첫 결실을 맺었습니다. 비닐 온실 안에서 뜨거운 여름을 보내고 탐스럽게 열매를 맺은 포도계 보석 블랙 사파이어. 더운 여름날 땀을 뻘뻘 흘리며 작업하는 모습이 안쓰러웠지만 자식처럼 키운 포도가 주렁주렁 열린 걸 보면 힘이 절로 난다고 합니다. 저도 블랙 사파이어를 직접 따봤습니다. 색깔은 일반 포도와 비슷했는데요. 엄지손가락만한 것이 가지처럼 생겨서 가지포도, 엄지포도라고도 불린다고 합니다. 제주는 일조량이 높아서 알맹이도 크고 당도도 쭉쭉 올라간다고 하네요. 우와, 대박! 우와, 지금까지 먹은 중에 제일 커! 우와! 이게 우리 또 여성 농장주의 입장에서 블랙 사파이어 어떤 것 같아요?
네.
일반 다른 포도나 샤인머스켓과 비교해서.
당도가 높고 그다음에 이제 간편하게 누구나 남녀노소 그리고 다이어트에도 그렇게 좋습니다.
네.
예.
아, 그래서 이렇게 날씬하신 거구나. 피부도 너무 좋으시고요.
예.
네, 항산화가 많이 되셨네.
예, 맞습니다.
<laughs>
아저씨가 너무 열심히 하시는데 저 그냥 의심 없이 열심히 하고 난 다음에 좋은 결과가 있으니까 그래도 그 어려웠던 것들이 다 많이 없어진 것 같습니다.
농민들이 힘들게 키운 과일을 맛있게 먹어주는 것만큼 큰 보답은 없겠죠. 블랙 사파이어는 후숙 과일로 햇빛이 없는 실온에서 2, 3일 정도 후숙시키면 당도가 올라가서 더욱 맛있다고 하는데요. 그렇다면 블랙 사파이어의 당도는 어느 정도일지 맛봐볼까요? 우리 제주하면 또 대표적인 과일 중에 감귤이 있잖아요. 근데 이 감귤도요, 이 당도가 두 자릿수 Brix를 기록을 하게 되면 상당히 맛있다, 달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저 아까 잠깐 들었거든요.
네. 네.
이게 몇 Brix까지 올라가요?
21브릭스에서 20브릭스가 넘습니다.
앞자리가 20.
예.
아, 바로 땄는데도 이렇게 달아요.
예. 냉장고에 넣고 그 다음에 드시면 더 아삭아삭 더 맛있습니다. 예.
근데 이거는 식감도 생선으로 따지면 그 복어 요리 있잖아요. <laughs> 복어 요리처럼 꼬들꼬들해요, 맛이. 어쩜 과일의 이런 식감이.
아이들이 특히 좋아합니다.
아, 우리 애들은 진짜 좋아하는데 제가 이거 확실히 마트에서 사 먹는 것도 맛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직접 땀 흘려서 따 먹으니까 야, 이건 진짜 어떻게 말로 표현할 수가 없을 정도의 최고의 맛이네.
예, 그냥 바로 드십니다. 예.
와,
한번
이거 저만 먹어서 이거 죄송해서 어떡하죠 이거.
저희가 처음 하는 거기 때문에 데이터가 없기 때문에 우리 스스로 계속 열심히 하지 않으면 안 되기 때문에 계속 공부를 하면서 저는 이제 남편이 하는 대로 옆에서 같이 예, 하고 있습니다.
네. 박수를 쳐드리고 싶습니다. 박수.
고맙습니다.
아무도 가지 않은 길에 첫 발을 내디딘 블랙 사파이어 농가들, 그 도전을 다시 한번 응원하겠습니다. 이날 인근 마을 산양리에서는 특별한 행사가 열렸습니다. 블랙 사파이어가 본격 출하되면서 농가들이 모두 모여 품평회 자리를 마련했다고 하는데요. 이야, 포도가 다 모였네. 캠벨 포도, 거봉, 샤인머스켓. 온갖 종류의 포도들을 맛볼 수 있는 시식의 기회를 놓칠 수 없겠죠.
수입산 블랙사파이어, 블랙사파이어. 블랙사파이어까지.
와, 이거 완전. 이 더운 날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야, 아니 오늘 어쩐 일로 이렇게 모여 계시는 거예요?
요즘 모든 게 가격은 떨어지고 물가는 비싸고 제주 과수도 한계가 와 있습니다.
네. 아, 네.
그래서 새로운 작목 선택을 해서 신수독 작목을 이 블랙 사파이어로 선택을 해놨습니다.
뭐 그냥 포도들의 그냥 뭐 그 괜당잔치?
예, 예.
<laughs> 캠벨 포도, 캠벨 포도. 조합장님, 캠벨 포도를 한 입 깨물어 보는데요.
뭐,
아이고, 이거 씨가 있고 안 좋아요.
씨가 좀, 좀 거슬리는 거야, 씨가. 그렇죠. 굉장히 또 핫했죠. 우리 샤인머스켓.
예, 예.
어떻습니까?
아이고, 너무, 너무 맛이 떨어지네요. 예, 예.
또 이게 샤인머스켓 하나 따서 드셔보시죠.
아, 그럴까요?
네. 표정으로 보여주세요. 표정으로, 말씀을 하지 말고.
바로 이겁니다, 바로.
아, 바로 이거. <laughs>
여기 와서 맛을 찾았네요. 22도.
바로 이거야.
예, 바로 이겁니다. 예.
아! 이 아래 크기를 차이를 한번 보세요. 확 봐도 차이가 나죠. 네. 아래 굵기가 차이가 많이 납니다. 같은 품종이지만 제주산과 수입산이 한눈에 봐도 비교가 되죠? 블랙 사파이어 포도는 최근 대세로 자리 잡은 청포도인 샤인머스켓 이상의 높은 당도를 자랑할 뿐 아니라 아삭아삭 씹히는 식감도 좋고 씨가 없어서 먹기도 편합니다. 제주에서 생산되는 만큼 안전성과 신선도에서도 차이가 날 수밖에 없겠죠?
예, 제주도라는 지리적인 특성 때문에 상품성이 있을 것으로 좀 판단되고요. 대신에 맛 그리고 상품이 좀 더 균일하게 나오면 예, 소비자에게도 좋은 반응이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미흡한 점도 많지만 앞으로 우리 서부기술센터하고 서부기술센터 지도하고 저희들 1년 동안 해온 노하우를 좀 더 열심히 정립해가지고 이거보다 더 나은 블랙 사파이어가 나올 거라고 확신합니다.
대한민국에서 최고가 될 자신이 있는 거죠, 우리 제주산이.
예, 예, 자신 있습니다.
전 세계에서는.
예, 최고로 자신 있습니다.
이거 원래 주산지가 그 캘리포니아로 알고 있는데 캘리포니아를 뛰어넘을 수 있을까요?
예, 맞습니다. 예, 캘리포니아를 뛰어넘도록 열심히 노력해야죠. <laughs>
달콤달콤 아삭아삭! 제주의 쌀을 키워낸 씨 없는 포도 블랙 사파이어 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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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포도, 엄지포도, 아삭포도, 손가락포도 등 부르는 이름이 다양한 블랙 사파이어. 별명만큼이나 효능도 다양한데요. 피부 미용은 물론 노화 방지에도 좋고 당도는 높지만 칼로리는 낮은 다이어트의 끝판왕. 그럼 오늘부터 1일 1포도 블랙 사파이어와 함께 해보세요.